안녕하세요 여러분, 썸머썸머입니다. 최근 미국에서 있었던 살인사건 중에 가장 미스테리하고 가장 끔찍했던 아이다호 살인사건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를 해드렸어요. 자, 그리고 그 후에 또 업데이트가 없냐고 많이 물어보셨는데 여러분, 있습니다. 어, 사건 현장에 맨 처음 출동했었던 아이다호 경찰관의 진술서가 대중에게 이번에 공식적으로 공개가 됐는데요. 그 내용은 진짜 그동안 알고 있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반전. 룸메이트들은 그냥 자고 있었다고 얘기했는데 알고 보니 그 중에 한 명은 그 살인마와 마주쳤다는 사실까지 이번에 새로 밝혀졌어요. 오늘은 좀 귀로만 들으시기보다는 화면을 보시면서 제가 쓰리디로 제작된 그 방 내부까지 다 보여드리면서 진술서에 있었던 내용을 토대로 그날 밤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무슨 일이 있었을지 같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어떤 사건이었는지 아주 짧게 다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삼일 아이다호 대학교 근처 아주 평화로운 동네에서 같은 집 안에서 이 층에서 사나와 이든 그리고 삼 층에서 케일리와 메디라는 대학생 네 명이 한꺼번에 칼로 아주 잔인하게 살해된 채로 발견된 사건이에요. 자, 그리고 십이월 삼십일 아이다호 경찰은 용의자인 브라이언 코버거를 체포를 하는데요. 브라이언 코버거가 어떤 인물이었는지 이것도 되게 소름 돋았잖아요. 이 내용은 제가 두 번째 영상에서 다뤘으니까요. 이 화면에 카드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이 아이다호 살인사건 시리즈는 재생 목록을 따로 만들어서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 브라이언 코버거가 체포되기 전까지만 해도 경찰은 대중들에게 생존한 다른 룸메이트들 두 명도 그 집에 있었는데 그 둘은 일 층에서 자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이번에 밝혀진 경찰 진술서에 따르면 룸메이트 중 한 명은 이름도 공개가 됐어요. 딜런. 딜런이 이든과 사나가 살해된 이 층, 이 층에 방이 두 개거든요. 이 층 다른 방에서 자고 있었어요. 십일월 십삼일 피해자인 케일리와 메디, 이든과 사나는 새벽 두 시가 조금 안 됐을 때 밖에서 놀다가 집으로 귀가를 합니다. 원래 다 사건이 있었을 때 다 자고 있었을 거라고 했잖아요. 근데 새벽 네 시 진술서에 따르면 사나는 집에서 그 도어대시, 한국 배달의 민족 같은 배달시켜 먹는 어플이에요. 그걸로 시킨 배달 음식을 새벽 네 시에 집에서 받았어요. 수령했어요. 자, 그리고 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새벽 네 시 사 분경에 이 사건이 일어났던 이 집 앞에 하얀색 현대 엘란트라 차량이 주차되는 게 카메라에 잡힙니다. 그리고 네 시 이십 분에 떠나는 모습도 카메라에 잡혀요. 이 말인즉슨 네 명이 살해되는 이 모든 일이 최대 약 십육 분 안에 일어났다는 얘기예요. 차가 주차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진술서에 따르면 이 층에서 자고 있었던 그 룸메이트 딜런이 위층 케일리 방에서 무슨 소리가 나서 잠에서 깼다고 해요. 딜런은 이 소리를 아, 마치 케일리가 케일리 강아지 머피라고 있었거든요. 머피랑 노는 소리 같았다고 진술을 했는데요. 제가 아이다호 영상 처음부터 왠지 케일리가 타깃이었을 것 같다고 말했던 거 기억나세요? 주변에 막 스토커 있는 것 같다고 얘기하고 다녔다고 했잖아요. 시-, 그리고 실제로 이 네 명 중에 유독 케일리가 가장 많은 공격을 받았다고 해요. 특히 얼굴 부분이 많은 훼손을 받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근데 살해당했을 때 케일리가 케일리 방에 있었던 게 아니었잖아요. 베프인 메디 방에서 그 메디 침대 위에서 발견됐어요. 다음날 경찰이 도착했을 당시에 케일리 방에는 강아지 머피가 혼자 그 방 안에 있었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살인마가 아마 주차를 하고 집으로 들어와서 곧바로 케일리 방으로 향했던 게 아닐까? 근데 케일리 방을 열어보니까 케일리는 없고 강아지만 있는 거예요. 강아지가 낯선 사람이 문을 여니까 아마 막 짖거나 뛰거나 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 소리를 이 층에 있었던 딜런이 듣고 아, 케일리가 강아지랑 놀아주나 보다 라고 생각한 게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룸메이트 딜런이 Someone is here. 누군가 여기 있어 라는 소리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소리를 듣고 룸메이트가 방문을 열어봤대요. 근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서 다시 방문을 닫았대요. 룸메이트가 들은 Someone is here, 이건 누가 말한 걸까요? 일각에서는 아마 살해당하기 전에 위층에 있었던 케일리나 메디가 인기척을 느끼고 어, 누군가 여기 있어 라고 말했을 것이다 라고도 하지만 저는 이 목소리가 같은 이 층에 있었던 사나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집에 누군가 있어. 누가 들어온 것 같아. 이런 이야기는 보통 속삭이듯이 이야기하잖아요. Someone is here. 집에 누구 있는 것 같아. 여기 누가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소리 지르지 않잖아요. 과연 삼 층에 있는 메디와 케일리, 그러니까 속삭이는 소리가 아래층에 있는 룸메이트한테 과연 들릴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아무리 층간소음 심한 집이라고 해도. 사나는 분명히 삼 층에서 친구 두 명이 살해당하고 있을 당시에 깨어 있었던 게 네 시 십이 분 폰 기록을 보면 틱톡 그 앱을 이용했던 기록이 남겨져 있다고 진술서에 나와 있어요. 뭐 이게 진짜 실제로 틱톡을 이렇게 쓰고 있었던 건지 아니면 폰이 틱톡을 보던 중에 이렇게 켜져 있어서 왜 다음 영상으로 자동으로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기록이 된 건지 그것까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이 말인 즉슨 사나는 깨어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 룸메이트가 누구 집에 누군가 있어 라는 소리를 듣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사나의 방 쪽에서 이번에는 누군가 흐느끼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대요. 그리고 It's okay. I'm going to help you 라는 남자 목소리를 그 룸메이트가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방문을 열어봤는데 또 아무것도 없었대요. 그래서 다시 방문을 닫았대요. 그리고 곧 이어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새벽 네 시 십칠 분 이 사건이 일어났던 옆집 시큐리티 카메라에 그 씨씨티비에 녹화된 영상에 소리까지 이제 같이 녹음이 되는 거예요. 누군가 흐느끼는 것 같은 그런 소리랑 함께 무언가 쿵 하고 떨어지는 소리가 녹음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사나가 배달 음식을 먹고 그 먹은 음식을 뭐 정리한다든지 아니면 뭐 냅킨을 가지러 간다든지 하려고 방문을 열어놓고 그리고 삼 층에서 났던 소리를 사나도 들었던 것 같아요. 이 통로 쪽으로 나와서 누가 들어왔나 혹시 무슨 일 있나 하고 혼자 나와본 게 아닐까. 혼자 뭐 나와서 이렇게 둘러보다가 삼 층에서 내려오는 그 살인마와 마주친 게 아닐까. 그래서 사나가 너무 놀라서 울었던 거고 그 남자가 사나를 방 쪽으로 데리고 가면서 It's okay, I'm going to help you 괜찮아, 내가 도와줄게 하고 사나를 먼저 살해하고 그 다음에 이든을 살해한 게 아닐까라고 저는 추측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뭔가 쿵 하고 떨어지는 소리는 그 옆집에까지 쿵 소리가 났으니까 당연히 룸메이트도 이 소리를 들었잖아요. 그래서 세 번째로 다시 또 방문을 열어봐요. 그때였어요. 그 룸메이트 딜런 쪽으로 검은 옷에 검은 마스크를 쓴 한 남자가 뚜벅뚜벅 걸어와요. 딜런은 너무 놀라서 그 자리에서 그냥 꼭 얼어버리고 말았대요. 딜런의 증언에 따르면 남자의 키는 백칠십팔 센티미터 혹은 그 이상인 것 같았고 체형은 엄청 근육질은 아니었지만 꽤 탄탄하게 호리호리한 체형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코와 입은 마스크로 가려졌지만 이 눈썹 숱이 굉장히 많았다고 증언을 했어요. 눈썹 숱까지 증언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가까이서 봤다는 거잖아요. 그렇게 가까이서 봤는데 그 남자는 룸메이트를 지나서 이 층에 밖으로 나가는 문이 있었잖아요. 약간 이게 집이 비탈길로 지어져 있어서 일 층에도 문이 있고 이 층으로도 밖에 나가는 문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문을 열고 그냥 그대로 나갔대요. 남자가 나가자마자 너무 깜짝 놀랐던 딜런은 얼른 자신의 방문을 걸어 잠가요. 그리고 네 시 이십 분 그 주차했던 그 하얀색 현대 엘란트라 차량이 빠르게 벗어나가는 장면이 이제 이웃 카메라에 또 포착이 됩니다. 그렇게 오전 열한 시 오십팔 분 경찰은 룸메이트로부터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다는 신고를 받아요. 차가 그 집으로 들어왔던 네 시 사 분부터 나간 네 시 이십 분까지의 타임라인과 저의 추측을 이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자, 그럼 여기까지 들으면 여러 가지 질문이 들 수 있어요. 첫 번째, 왜 살인자는 목격자를 남겨뒀을까? 네 명이나 다 죽이고 막판에 나가는 길에 자기 본 사람을 그대로 살려둔다고? 두 번째, 왜 그럼 그 목격을 한 룸메이트는 새벽 한 십칠 분에서 십구 분경 그 쿵 소리가 나고 바로 이제 살인마를 목격한 거잖아요. 근데 왜 아침 열한 시 오십팔 분까지 신고를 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세 번째는 차가 들어와서 나가는 시간이 네 시 사 분부터 이십 분, 거의 십육 분이에요. 이 짧은 시간에 네 명을 살해를 하는 게 가능한 걸까? 라는 합리적인 궁금증이 드실 거예요. 그쵸? 자, 하나씩 뭐 알려진 건 없어요. 자, 하나씩 추측을 해보면 첫 번째, 왜 살인마는 목격자를 남겨뒀을까? 첫 번째로 제 생각에는 아마 그냥 못 봤어요. 미국 네티즌이 지금 이것도 진짜 대, 대단하다고 생각한 게 그냥 네티즌이에요. 이 사건에 관심이 있는 쓰리디로 집 내부를 이렇게 다 만든 거예요. 그래서 클릭하면 방마다 다 들어가 볼 수 있어. 지금 같이 한번 볼게요. 집 구조가 굉장히 특이합니다.
자, 이거 한 트위터 유저가 만든 이 쓰리디 플로어 플랜을 보면서 여러분들이랑 다시 한번 이 사건이 어떻게 일어났을지 한번 추측을 해볼게요. 자, 일로, 여기를 클릭하면 집으로 들어가집니다. 여기가 일 층 입구예요. 방금 여기가 이제 현관문이었고요. 일로 가면 일 층 방 하나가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일 층 두 번째 방이 나와요. 그리고 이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바로 사건이 있었던 이 층과 삼 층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자, 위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 층에 이렇게 거실이 있고요. 여기가 사나와 이단이 발견된 bedroom 투 비이고 이쪽으로 가서 여기가 룸메이트 딜런이 있었던 방이에요. 바로 옆에 계단이 연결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에 주방이 연결되어 있고 여기가 바로 용의자가 들어오고 나갔던 이 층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여기서 이제 계단을 타고 삼 층으로 올라가면 케일리와 메디가 발견됐던 삼 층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여기 화장실 옆에 메디의 방에서 케일리와 메디슨이 이 침대 위에서 발견됐어요. 그리고 나가면 바로 여기가 강아지 머피 혼자서 발견됐던 방입니다. 자, 그래서 아마 살인마는 케일리를 찾으려고 바로 이 방에 들어왔다가 케일리는 없고 강아지만 마주했던 게 아닌지, 그래서 여기를 나가서 메디 방으로 들어가서 둘을 찾고 둘을 살해 후 다시 이 층으로 내려가는 중에 바로 여기서 사나와 마주친 게 아닐까 하는 추측을 합니다. 사나를 다시 뒤로 방으로 데려갔던 게 아닐지. 그리고 실제로 사나는 이 바닥에서 발견이 됐거든요. 그래서 아마 쿵 소리는 사나였을 거예요. 그리고 이든은 아마 자고 있었던 게 아닐까. 그래서 이든이 침대 위에서 발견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둘을 살해하고 밖으로 다시 빠져나가려는 와중에 바로 여기가 룸메이트의 방이었잖아요. 근데 아마 이 방문이 열려 있었다는 걸 미처 보지 못하고 바로 이쪽으로 빠져나간 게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당시 굉장히 어두운 상태였고 살인마는 빨리 나가야겠다는 생각에 마음이 급했을지도 몰라요. 룸메이트가 정말 방문을 활짝 열고 목을 이만큼 뺀 게 아니라면, 그냥 방문을 살짝 열어서 빼꼼히 이렇게만 본 거였다면 그 살인마가 룸메이트를 충분히 못 봤을 수도 있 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옆집 카메라에 녹음될 만큼 큰 쿵 소리가 났잖아요. 제 생각에는 케일리가 타겟이었을 것 같거든요. 어쩌면 사나랑 이드는 변수였을지도 몰라요. 어쩌면 사나는 누가 들어왔나 하고 밖에 나왔다가 살인마랑 마주쳐서 살해를 당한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쩌면 이 살인마도 굉장히 지금 당황해서 소리도 큰 소리가 났죠. 개, 개 짖는 소리도 그 이웃집 카메라에 막 적혀 있었거든요. 큰 소리가 나니까 개도 막 짖고 하니까 빨리 나가야겠다는 생각에 급하게 나가면서 어쩌면 그 룸메이트를 보지 못한 걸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면 살인을 하면 막 아드레날린이 막 분비되면서 엄청 흥분 상태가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뭐 주위를 볼 경황이 없었다든지 아니면 십육 분 안에 정말 짧은 시간 동안에 네 명이라는 사람을 살해를 했기 때문에 아마 이 살인마가 지쳤을지도, 혹은 칼이 무뎌졌거나 고장났을지도, 그래서 룸메이트를 봤는데도 그냥 가버렸을 수도 있다는 추측이 들더라고요. 또 이제 두 번째로 이 진술서가 밝혀지고 미국 네티즌들이 제일 많이 의아했던 게, 아니 모르는 남자를, 그 수상한 남자를 집에서 보고 질겁까지 해놓고 왜 바로 경찰에 신고를 하지 않았냐, 왜 아침 열한 시 오십팔 분까지 기다렸냐는 거였어요. 심지어 또 왜 빨리 신고 안 했냐고 막 이 룸메이트를 비난하는 사람들까지 얼굴이랑 이름까지 다 밝혀졌어요. 근데 막 이 룸메이트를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요.
글쎄요. 그 당시에 룸메이트가 어떤 상태, 어떤 이 정신 상태였을지는 우리가 알 수 없는 거예요. 진술서에는 너무 깜짝 놀라서 얼어붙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였을지도 몰라요. 쓰러졌을지도 몰라요. 혹은 이 집이 이제 많은 친구들이 왔다 갔다 하는 파티하우스였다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왜 사람은 좀 좋은 쪽으로 생각하려고 하기 마련이잖아요. 아닐 거야, 괜찮을 거야, 이렇게. 그래서 갑자기 모르는 남자를 마주치니까 당시에는 놀랐지만 어, 문 닫고 나서 케일리 친구가 잠깐 왔었나? 에이, 별일 아닐 거야. 그렇게 생각을 했을 수도 있고. 근데 뭐 어떤 이유로 신고를 하지 못했던지 다음날 알고 보니까 그 자신이 마주친 남자가 자기 친구들, 같이 살던 친구 네 명을 살해한 살인마였잖아요. 지금 이 친구의 심정이 어떨지는 지금 누군가한테 비난을 받을 사람은 룸메이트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 누구보다 자신을 탓하고 있고 그 누구보다 지금 힘들어하는 건 어쩌면 딜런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세 번째로, 과연 십육 분 안에 네 명을 살인하는 게 가능한 것이냐? 가능하다고도 생각이 들어요. 상대방이 전혀 무방비인 상태에서라면 십육 분이면 충분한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쩌면 살인마는 애초에 계획이 케일리뿐이라서 뭐 정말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만 있다가 가려고 했던 걸지도 몰라요. 왜냐면 주차되고 곧바로 삼 층에서 무슨 소리를 그 룸메 딜런이 들었잖아요. 그 말은 즉슨 이제 곧바로 올라갔다는 거니까. 그냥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세요. 머릿속으로. 자고 있는 상다, 사람을 칼로 바로 수십 번 찌르는 게 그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아요. 이렇게까지 진술서에 정확하게 타임라인이 공개가 됐잖아요. 그러면 지금 일 급 살인 혐의로 체포된 지금 브라이언 코버거, 그 사람이 범인이 맞을까요? 이날 브라이언 코버거는 뭘 하고 있었을까? 궁금하잖아요. 이것도 진술서에 시간대별로 공개가 됐습니다. 공개된 브라이언 행적도 저는 되게 소름 돋았거든요. 그럼 브라이언의 행적을 볼게요. 사건 전에 뭐 하고 있었는지. 자, 일단 수상한 게요. 새벽 두 시 사십칠 분경에 브라이언의 핸드폰 cellular 연결이 끊어져요. 이 말인즉슨 갑자기 무슨 통신장애가 있어서 통신이 갑자기 안 되거나, 근데 뭐 여기가 밀림 오지도 아니고 미국 아이다호 한복판에서 그럴 리는 없죠. 이 말인즉슨 브라이언이 자기 핸드폰을 끄거나 cellular 그 데이터 알죠? 이거 끌 수 있는 거 물리적으로 껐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한 육 분 후인 두 시 오십삼 분에 카메라에 현대 그 하얀, 하얀색 엘란트라 브라이언의 차량이 자기가 살고 있던 워싱턴 풀먼에서 사건이 일어났던 아이다호 모스코로 이동하는 장면이 찍혀요. 그리고 삼십 분 좀 더 지나서 세 시 이십구 분에 피해자들이 살던 그 동네에서 그 현대 엘란트라 차량이 찍힙니다. 이 말은 정황상 브라이언이 핸드폰을 끄고 자기 동네에서 모스코로 운전해서 왔다는 거죠. 그리고 새벽 네 시 사 분쯤에 그 피해자의 집으로 주차를 했다고 했잖아요. 아니 그럼 세 시 반부터 네 시 사 분까지는 어디 있었냐. 주변 카메라를 보니까요. 거기서 계속 배회를 하는 거예요. 그 집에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고민하는 것처럼. 그래서 딴 데 또 배회하다가 다시 왔다가 또 딴 데 배회했다가 또 다시 왔다가 이걸 네 번을 했대요. 약 세 시 반부터 네 시 사 분까지. 그러다가 결국에 주차를 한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사건이 일어나고 네 시 이십 분경에 이 동네를 떠나는 게 포착이 됐잖아요. 그 후엔 뭐 했냐?
이십팔 분 후인 새벽 네 시 사십팔 분 브라이언의 폰이 다시 켜집니다. 그 폰이 다시 켜진 위치는 자기 동네도 아니고 아이다호 모스코라는 동네의 남쪽에 위치한 거기서 핸드폰을 킨 걸로 포착이 됐어요. 그리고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브라이언의 폰 위치가 거기서 다시 자기네 동네인 워싱턴주 풀먼으로 변경이 됐어요. 집으로 도착했다는 거죠. 아침 아홉 시 십이 분. 나 이거 너무 소름 돋았어. 브라이언의 폰 위치가요, 다시 그 사건이 일어났던 집으로 다시 돌아온 거예요. 아침 아홉 시 십이 분에. 왜 범인은 다시 살인 현장으로 돌아온다고 하잖아요. 실제로 몇 시간 만에 다시 돌아온 거예요. 그리고 브라이언이 이제 체포되기까지 약간 비하인드 스토리 이야기가 또 나온 게 십일월 십삼일에 사건이 일어나고 십이 일 후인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이제 아이다호 경찰들이 주변 경찰관들에게 하얀색 현대 엘란트라 차량이 유력하니까 그 현대 엘란트라를 보면 이제 우리 경찰서로 연락을 해달라 하고 경찰관들한테 이제 콜이 나간 거예요. 그런데 사 일 후인 십일월 이십구일에 워싱턴주에 있는 경찰관이 브라이언 코버거 집 앞에 이제 현대차가 주차되어 있는 걸 본 거예요. 하얀색. 그리고 이제 번호판을 검색해봐요. 미국은 면허 정보에 키가 몇인지, 눈 색깔은 무슨 색인지, 뭐 헤어 컬러 이런 것까지 다 나오거든요. 어? 사진 보니까 눈썹 수치 맞네. 키가 백팔십이 센티미터? 그때 목격자 증언에 따르면 백칠십팔 혹은 그 이상이라고 얘기했는데 약간 뭔가 의심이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심지어 시-, 그 사건 있고 오 일 후에 자동차 번호판을 새로 바꾸셨네, 이 차주가. 그래서 이제 경찰관들이 어, 브라이언 코버거 이 사람 어디 이렇게 돌아댕겼나 하고 이제 에이티앤티라고 이게 한국의 뭐 에스케이티, 케이티처럼 통신사예요. 여기랑 이제 연결을 해서 추적을 해보니까 방금 진술서에 나왔던 내용대로 뭐 그날 밤 핸드폰 꺼져 있었고 그 동네 갔었고 이게 쫙 나온 거예요. 그리고 더 소름이 돋는 건 이 사건이 일어나기 몇 주 전부터 정말 엄청 짧은 시간 동안에 그 집 근처를 열두 번을 방문했었어. 통신 기록에 따르면. 사건이 일어난 집 근처 기지에서 폰을 쓴 기록이 열두 번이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나세요? 케일리가 나 스토커 있는 것 같다고, 나 스토킹 당하는 것 같다고 얘기했잖아요. 그게 브라이언 아니었을까? 브라이언 변호 측은 아 이거 통신 기록 정확하지 않다, 뭐 반경 뭐 몇 미터 내에도 여기였다고 얘기가 될 수 있고 라고 얘기를 하던데, 제가 알아보니까요, 이게 그냥 동네 경찰관들만 수사하는 게 아니잖아요. 에프비아이가 추적하는 그 폰 추적 그 기술로는요, 엄청 정확하게 핸드폰을 심지어 여러분 꺼놓고 있어도요, 뭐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어. 이거 다 추적을 할 수가 있대요. 근데 그 퀄리티가, 추적되는 퀄리티가 엄청나게 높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경찰은 처음에 아, 우리는 증거가 없다 지금 라고만 발표했었고, 나중에 돼서야 어, 디엔에이 채취했다 했는데 그 사실이 아니었어요. 범인이 놓고 간 증거가 있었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디엔에이가 채취가 된 거고요. 그 증거가 뭐였냐면 네 명의 피해자가 그 군용 등급으로 추정되는 칼로 살해됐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 그럼 군인이랑 관련 있는 사람 아니야? 라고 했는데 알아보니까 이거 아마존에서도 뭐 쉽게 살 수가 있대요. 근데 어쨌든 그 칼이 있으면 그 칼을 넣을 수 있는 그 가죽용 칼집이 있는데 그 칼집을 놓고 간 거야.
삼 층 케일리와 메디슨 침대 옆에 칼집을 떨어뜨리고 간 거예요. 그리고 그 버튼 쪽에 그 디엔에이가 남겨져 있었대요. 그래서 또 이 디엔에이를 돌려보니까 또 브라이언 코버거야. 그래서 경찰이 이제 검거할 때 우리는 확신한다, 이 사람이 맞다고 확신한다고 했잖아요. 지난번에 이제 브라이언 코버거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 그 사람이 성장할 때 막 어릴 때 얘기 막 이런 거를 지난 영상에서 해드렸을 때 거기서도 제가 어 이게 정말 맞는 사람인지 저도 확실히 모르지만 주변 사람들 얘기 들어보니까 진짜 좀 뭔가 좀, 좀 찝찝하고 뭔가 좀 불쾌하고 무서운 사람인 것 같기는 하다라고 말했는데, 와, 이것까지 여러분 보시니까 어때요? 모든 정황이 브라이언 코버거를 지목을 하고 있는 거죠. 저는 사실 이 디엔에이가 발견됐다는 그 얘기를 들었을 때도 아니 뭐 브라이언 코버거 뭐 범죄학 박사 수료 중이었고 뭐 포렌식 이런 거 관심이 엄청 많아가지고 포렌식 교수님 밑에서 공부도 하고 어떻게 저런 걸 놓고 가지? 혹시 살인마가 따로 있는 거 아니야? 진짜 똑똑한 살인마는 따로 있고 그 살인마의 타겟이 브라이언이었던 건 아닐까? 얘 정도면 좀 범인으로 오해받기 좋겠다 해가지고 얘를 지목해서 얘 디엔에이를 어떻게 해가지고 그 칼집에 묻혀가지고 뭐 떨어뜨리고 간 그런 게 아닐까라고 그렇게도 생각을 좀 해봤는데, 아, 지금 이 핸드폰 기록, 다시 왔던 기록 이것까지 보니까 이거는 브라이언이 아닐 확률이 마치 그 디엔에이를 돌렸을 때 구십구 점 구구구구팔 퍼센트 브라이언 코버거와 일치한다 이것처럼 범인일 확률도 지금 보니까 제 생각엔 구십구 점 구구구팔 퍼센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그리고 그래서 경찰이 물어봤어. 너 그러면 왜 그 살인사건 있기 전에 왜 이렇게 메디스 그 사건이 있었던 집 근처에 왜 이렇게 자주 갔어? 너 열두 번이나 갔던데. 그러니까 브라이언의 대답이 이거였어요. The shopping is better in Idaho. 쇼핑하기가 아이다호가 더 좋아서요. 근데 그 말도 되게 좀 약간 중의적이에요. 쇼핑이라는 게 뭐 무슨 쇼핑? 옷 사고 뭐 신발 이런 쇼핑? 아니면 타겟 쇼핑? 자, 그래서 어쨌든 이 다음 업데이트는 아마 오랫동안 없을 예정이에요. 왜냐면 다음 재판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있을 예정이에요. 아마 그때 돼야 뭐 동기가 밝혀질 수도 있고 안 밝혀, 안 밝혀질 수도 있어요. 이 사법 시스템 안에서는 이 사람이 유죄라는 것만 밝히면 되지 이 사람의 동기까지 바-, 밝혀야 할 이유는 없거든요. 그리고 브라이언도 끝까지 얘기 안 하면 그냥 끝나는 거니까. 그래서 동기가 밝혀지진 않을 수도 있지만 밝혀질 수도 있고요. 뭐 더 많은 것들이 유월에 재판하는 과정에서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 이 공개된 하나의 경찰관 한 명의 진술서만으로도 너무 지금 모든 게 반전이 됐잖아요. 어, 경찰이 갖고 있는 정황이나 증거는 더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아마 이 아이다호 살인사건에 대한 다음 영상은 유월이나 뭐 칠월쯤에 정리해서 그때 한 번에 다시 얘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까지 여러분 저희 남편이 You're obsessed. 너 진짜 이거에 미쳤다고. <laughs> 하루 종일 업데이트 찾아보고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미친 듯이 파고들었어요. 저 이 사건에. 하, 이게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알면 알수록 너무 이상하고. 저도 이렇게 알고 싶은데 피해자 가족들은 뭐 말할 것도 없겠죠? 그래서 막 남편이 너 이거 좀 그만 보고 나가서 어디 좀 걷고 공원 가서 어? 나무도 좀 보고 강도 좀 보고 그래라. <laughs> 그렇게 말할 정도로 제가 여기에 완전히 막 파고들었었는데 저도 이제 계속 지켜보고 있을 거고요. 그리고 또 유월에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정보 나오면 업데이트 해도록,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이 사건에 관심 많이 가져주셔서 감사하고 미국에서는 말할 것도 없고 정말 이렇게 세계적으로 이렇게 지켜보는 사건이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수사도 더 빠르게 더 집중적으로 진행이 됐던 것일지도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그런 이런 사람들의 관심이 또 판결까지 영향을 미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과연 코버거는 어떤 형량을 받게 될지도 네, 저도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조만간 또 다른 사건으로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할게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